저는 나쁜 학생 인권조례 제정반대 경남도민연합 상임사무총장 제정일입니다. 예, 지난 십일월 이십일에 있었던 공청회는 공정성과 투명성이 상실된 불공정 민심조작 의용 공청회였습니다. 지난 십일월 삼십일일 경남교육청이 발표한 권역별 동시실시 공청회 내용을 보면 여러 측면에서 졸속, 편파, 꼼수 공청회가 될 것임을 불보듯 뻔합니다. 그러므로 경남 학부모들과 도민들이 수긍할 수 있는 투명하고 공정한 공청회가 되기 위해서는 교육청, 교육주체, 도민, 시민단체와 합의를 이룬 후에 개최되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이 시간 밝힙니다. 행정절차법 제삼십팔 조 삼 회 제삼 항에는 행정청은 공청회의 주재자와 발표자를 지명 또는 위촉하거나 선정할 때 공정성이 확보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고 규정하였지만 경남교육청은 규정된 요건을 준수하지 않은 채 사회자 선정 및 발표자 선정에 있어서 찬성 육 명, 반대 이 명의 패널을 구성하여 행정절차법을 위반했으며 급진적 청소년 특정 단체의 아수노라를 진행요원으로 선정하여 공정성을 상실하였다. 결국 주최 측의 무당한, 부당한 점을 항의하는 다수의 학부모 진행요원들이 상의하는 결과를 초래하였으며 참가한 학부모 중 한 명은 전치 오 주를 잇고 치료 중에 있음에도 현재까지 경남교육청이나 박종훈 교육감의 어떤 사과나 재발방지 표면도 없는 상태이다. 이는 우리가 우려하는 바 박종훈 교육감의 경남 학생인권조례 관련 인권 친화적이라는 구호가 얼마나 가식적이고 허구인지를 명백히 보여주는 실증적 사례입니다. 학부모 도민단체는 이번 십이월 십구일 예정된 공청회가 합당한 사회적 합의를 이루어낼 수 있는 공정성과 투명성이 담보된, 담보된 당당하고 떳떳한 공청회가 되기를 기대하였다. 그러나 어떤 발표의 공청회의 내용과 절차를 볼 때 교육주체 및 경남도민 간 공정한 사회적 합의를 이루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요식행위로서의 공청회임을 방증하는 것이다. 이에 우리 학부모 도민단체는 아래 사항을 경남교육청에 요구한다. 일. 경남교육청은 공청회 절차와 공식 문서 내용의 일관성을 유지하라.
경남 학생인권조례는 경남교육청이 추진함에도 공청회의 진행과 절차 내용을 지역교육지원청에 일임하여 공청회 내용과 절차상의 일관성을 상실하였으며 이는 경남교육청의 직무를 유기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이. 권역별 공청회를 동일 일시에 시행계획을 철회하라. 경남 오 개 권역별로 동일 일시에 시행하라는 것은 무엇을 의도하는 것인가? 공청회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의사결정 과정에 국민을 참여시킴으로 민주주의 요청에 부응하는 제도이다. 그런데 경남교육청이 동일 일시에 협소한 곳에서 공청회를 진행하는 것은 학부모 도민들의 의견을 듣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번 예정된 공청회가 요식행위임을 자인하는 것이다. 또한 학부모 도민을 우롱하고 기만하는 행위다. 학부모 도민의 의견 수렴을 진심으로 원한다면 권역별로 순차적으로 진행하기를 요구한다. 삼. 참여를 원하는 학부모 도민 누구나 수용 가능한 장소에서 개최하라. 여론 수렴을 위한 공청회인 만큼 다수의 인원이 참여하여 충분히 의견 개진을 할 수 있도록 넓은 장소에서 개최하기를 요구한다. 통영, 거제, 고성의 경우 겨우 칠십팔 명밖에 수용되지 않으며 김해의 경우에도 장소가 매우 협소하다. 이러한 협소가 장소를 선정한 것은 의견 수렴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방, 방증하는 것이다. 사. 발표자 및 방청객 및 신청기한을 충분히 연장하여 제공, 재공지하라. 아직 학교에 공문도 내려주지 않는 채 학부모 신청기한은 이번 주 목요일까지로 되어 있다. 학생인권조례가 그렇게 시급하고 중대하다면 경남교육청 홈페이지를 첫 화면에 게시하지 하지 않겠는가? 경남교육청 홈페이지 첫 화면이 아닌 지역교육지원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야 확인 가능하도록 숨겨두었어야 누가 이 사실을 알겠는가? 공청회가 떳떳하고 당당하다면 개최 사실을 충분히 노출하고 방청권의 신청 방법을 쉽게 하고 방청권 신청을 이메일로 한정하지 않고 전화 등 누구나 가능한 다양한 경로로 신청할 수 있도록 하면 신청 기간을 더 늘려야 할 것이다. 오. 경남교육청은 민노총 아, 아수라로 교육청의 상관관계를 밝혀주기 바란다. 어떻게 공, 공청회가 공고된 지역교육지원청 다섯 곳 전부 공청회 예정시간에 맞춰서 민노총이 집회신고를 할 수 있는가? 민노총과 교육지원청이 무슨 이해관계가 있기를 밝히기를 요청한다.
지난 십일월 이십일 공청회는 급진적 청소년 단체인 아수노라를 진행요원으로 선정하더니 이번에는 지역교육지원청이다. 공청회 일정에 맞춰서 노조단체에서 집회 신고를 낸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해명을 요구한다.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날 공청회 때 다친 학부모는 전치 오 주에 흉골 골절상을 입었고 입원 치료 중에 있다. 그런데 사과와 재발 방지 약속조차 없는 경남교육청은 인권의 식, 인권의식과 양심에 결여된 존재인가? 공청회 파행 책임자를 즉각 처벌하라. 이 모든 책임을 지고 박종훈 교육감은 사퇴하라. 공정하고 투명한 공청회를 개최하라. 도민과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요식행위 공청회로 더 이상 경남도민을 우롱하지 말아야 한다. 나쁜 학생인권조례 제정반대 경남도민연합 상임대표 원대연 대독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예, 한 분.
그 두 번째 요구사항에서 어, 교육청이 동일 일시에 협소한 곳에서 공청회를 진행하려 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교육청이 뭘 어떻게 어떤 것을 의도한다고 보고 계신 건가요? 여기 뭐 무엇을 의도하는 것인가라고 했는데,
예, 건축 공청회는 우리 잘 아시다시피 행정절차법상에 의해서 예, 엄연히 공정하고 투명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생인권조례가 정말 투명하다면 떳떳하게 또 경남도민들에게 알려줄 의무가 있는데 그 한 예가 공청회라고 이 박종훈 교육감은 보고 있는데요. 사실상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때 공청회 때 여러 가지 제대로 되지 못하고 결국 거기에 공청회에 그 모든 참여자가 팔 명 중에 육 명이 찬성하는 사람 지지되어 있고요. 반대는 겨우 이 명을 되어 있습니다. 또 방청객도 거기에 보면은 팔 대 이 정도 팔십 퍼센트가 아수나로 팀을 동원해서 찬성하는 팀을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번에 오 개 권역별로 공청회를 원하는 것은 정말 투명하고 이번에야말로 그야 행정절차법에 약속된 법, 법대로 공정하고 투명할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믿고 있는데 벌써 앞에서 기자회견 행과 마찬가지로 그 꼼수 이제는 공청회가 되고 있습니다. 그 한 예로서 잘 아다시피 우리가 그 민노총하고 또 아수론하고 무슨 관계인지 벌써 삼십 일 날 공청회를 발표를 예.
저기 질문하신 것 좀 답해 주세요. 꼭 그러니까 이 교육청이 의도한 것이 뭐라고 보는 것인지.
아, 너무 장소가 좁습니다.
능?
장소가 좁다.
네, 너무 좁고 사실 도민의 의견을 반영하려면은 넓은 장소를 해서 원하는 도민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게 지원청 같이 백 명도 못 들어가는 장소를 정했다는 거는 본인들이 뭔가 지난번 공청회처럼 원하는 사람, 특히 반대하는 사람은 빼고 찬성 측만 많이 집어넣으려고 하는 꼼수인 것 같다는 내용입니다.
졸속이에요, 졸속. 졸속입니다, 졸속. 왜 졸속이냐면 분명히 이번 사건에 제가 당사자지만은 어? 그때 가서 그 자리에서 일들이 벌어진 것이 결국 뭡니까? 자기들이 그 일들을 어? 자, 계획한 게 안 돼가지고 거기서 제가 어? 그 사실을 뒤늦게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저를 쫓아내려고 그러더라고. 저도 당당하게 공청회 말이야 내가 신청해서 참가한 사람이고, 그래서 그때 이 필요라는 그분이 그 얘기를 하길래 저 그냥 넘어갔어요. 근데 이걸 말이야 강행적으로 해가지고 제가 그 의군에 제가 뛰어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교육감님하고 그, 그 무리들 때문에 전국적인 스타가 된 사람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왜 일주일 뒤에 이렇게 나타나느냐? 갑자기 일주일도 안 됐는데 왜 갑자기 공청회를 다섯 군데를 어떻게 말이야? 어? 그것도 같은 시간에 그거를 한다는 것은 전혀 이거는 꼼수고, 이건 또 졸속에 어떻게든 올해 안에 통과시키려고 하는 그 배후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내가 이걸 공청회를 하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저는 하되 분명히 그때도 보니까 설명을 들으러 온 사람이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저는 이 공청회 이 십구일 하는 것은 뒤로 미루고 정확하게 설명회를 하라는 거예요. 설명회. 설명회부터 하고, 어? 그리고 이것이 정말 정당하고 도민들의 그 합의를 찬성을 받을, 받, 그걸 하며 공청회를 해서 그때 해서 늦잖아요. 근데 왜 일주일도 안 되고 지금 저도 이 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주. 어, 이 지금 학부형만 다섯, 오 주 진단 받은 게 아니고 진단서를 받았어요. 어? 저를 말이야 폭력배로 말이야. 그리고 저를 말이야 어? 난장판을 만든 사람으로 지금 언론들이 다 있는데 여기 언론 정말 오신 분들 제대로 보도해 주세요. 저도 선량한 사람이에요. 저도 지금 우리 자, 우리 가정사가 있는데 제 한, 우리 이미 호소문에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어? 호소문에 우리 어? 가정에 있어요. 제가 이게 뭔지 압니까? 이게 우리 자녀 자랑 좀 할게요. 하지 마요? 왜 왜? 마세요.
잠깐만요. 그 요점만 일단 정리를 하고 나중에 따로 하세요.
하여튼 이번 공청회는 제가 어떻게든 다시 이 부분에 대해서 항의를 할 겁니다. 지금도 올라가서 있는데 전혀 사과 없어요. 옷 찢어지고, 예? 여기 부상을 당하고, 어? 지금 이 주째 치료를 받는데 제 얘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사과 받은 적 없어요. 그런데 저를 뭐 좌시 않겠다고 폭행범으로? 그럼 빨리 고소를 하라는 거죠. 근데 저는 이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 여러분들 감정을 한 게 아니고 감정이 똑같았지만 이번 공청회 십구 일은 이거는 아닙니다. 졸속입니다. 분명하게 앞에 우리 여기 말했던 분들, 우리 여기 전 잘 모릅니다. 처럼 정확하게 어떤 행정적인 절차를 정확하게 투명하게 그리고 원칙 있게 이걸 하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을 알 수 있도록 뭐 방송을 하든 무슨 토론회를 하든 설명회를 하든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지. 왜 교육청 일방적으로 십구일 날 그것도 각 장소에 같은 시간에 어? 다 다섯 군데 그것이 이게 졸속이 아닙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죠. 도민들, 국민들 생각해 보십시오.
저기 계속 다른 다른 얘기 하시는데 그러니까 제가 좀 머리가 나빠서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반대합니다. 네네.
기존에는 한 군데서 한 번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뭐 도교육청에서는 입장을 밝히는 게 여러 군데에서 동시에 해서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보겠다.
네네.
뭐 이거 취지인 것 같아요.
네.
교육청은. 근데 그게 왜 꼼수라는 거죠?
예, 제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치? 제가 이해가 안 돼가지고요.
지금 이제 어, 지금 그 교육청에서 이것은 경남도 사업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방 그 어, 지역 그 교육지원청 사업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교육 어, 교육청 홈페이지에 혹시 들어가 보셨습니까? 이거에 대한 광고가 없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상이고 이렇게 많은 다툼과 사회적 합의가 이루지 않았다고 우리는 계속 요구를 했습니다. 사회적 합의를 이룰 때까지 우리가 합의를 이룰 때까지 일을 하지 말라고 계속 요구를 했는데 경남도 교육청에는 홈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누가 알고 교육지청 홈페이지에 지금 들어가겠습니까? 왜 도둑공청회를 하려고 또 계획을 잡느냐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도둑공청회를 하기 위해서 저들의 꼼수가 그냥 빨리 요식행위로 다섯 군데 동일 날짜에 시행해가지고 사람들을 분산을 시켜서, 그러니까 지역 도민들은 사실 이 상황들을 모르지 않습니까? 학생 인권조례가 뭔지도 모르고 얼마 전에 학교 운영위원회 가니까 학생 인권조례에 대해서 듣지 못했다는 분들이 태만입니다. 학교 운영위원회도 모르는데 일반 도민들이 어떻게 알고 그 교육청 홈페이지도 아니고 교육지청 홈페이지에 누가 들어갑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다섯 군데 하고 거기도 그러면 그 교육청에서 한다면 일관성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 상황 분명 교육청에서 경상남도 교육청에서 하지 통영교육지원청, 창원교육지원청에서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홈페이지가 어떤 지금 젊은 엄마들도 이메일 안 쓰는 분들 많단 말입니다.
맞습니다. 어서.
그럼 교육지원청에 들어가야 되는데 교육지원청 들어가란 말을 아직까지도 학교에서 공문을 안 받은 학교가 많이 있단 말입니다.
철회라.
맞습니다.
지금 찾아보십시오. 공문을 안 받은 학교가 많이 있습니다.
공문도 안 왔는데 어떻게 공청회를 십구 일로 해요?
공문 안 받았습니다.
아무것도 안 왔어요, 지금.
근데 공청회가 십구 일 날 또 한다 하더라도 그러면은 방청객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 인식할 수 있어야 되는데 방청객이 어떤 데는 목요일 날까지 지-, 어, 이메일로 요청하라.
안 돼.
금요일까지 이메일로 요청하라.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다섯 개 교육지원청마다 다 공정성이 결여된 공청회이 필, 어, 어, 틀림이 없는 것이 뭐냐면 방청객에게도 의견을 제시할 기회를 줘야 하는 게 공청회지 않습니까? 근데 통영, 어, 지, 어, 통영교육지원청에만 방청객 질의응답 시간을 십오 분 주고 있고 다른 창원, 김해, 양산, 진주는 방청객에게 의견을, 어, 제시할 기회가 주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왜 다릅니까? 어?
맞아요.
경남교육청이 하는 건데 왜 지원청마다 다 다르냐고요.
지원청 담당자도 모르더라고요.
그리고 공청회 총 시간이 창원, 김해, 진주 지역은 백이십 분인데 통영은 백십오 분입니다.
맞습니다.
왜 다릅니까? 왜 다르냐 말입니다. 그리고 어, 양산은 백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졸속이죠?
그리고 또한 어, 조례안 주제 발표 및 토론, 토론 상호간 질의응답은 창원, 김해, 진주는 백 분간에 비하여 양산, 통영은 팔십 분입니다. 왜 다릅니까? 통영하고는 왜, 왜 다르고 창원하고 왜 다릅니까?
형식적으로 넘어가려는 거죠.
그러니까 형식적인 거죠. 요식행위인 거죠.
이번에 참여하면 그냥 공청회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한번 하려다가 어 제가 그리고 우리 사람들이 막으니까 예? 이거 그, 그, 그거를 말해 숨기려고 다시 다섯 군데 하는데 왜 교육감은 사과도 안 하고 자기 혼자 그런 얘기를 해요? 누가 허락했어요?
아니, 아니 이거가 분명히 사회적 합의를 이루자고 수천 번도 더 얘기했는데 이게 어떻게 사회적 합의를 이룬 겁니까?
무슨 사회적 설명부터 안 하는
그러면 경상남도 도교육청 홈페이지에 제일 앞에 떠야죠. 교육지원청에 들어가서 신청을 해라.
그만둬라.
어저께 밤 제가 열두 시까지 찾아봤는데 못 찾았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어디 있는데 지금 이걸 알린 겁니까? 지금 학부모님들도 학교에서 아직까지 못 받았는데 어떻게 목요일까지 신청을 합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또, 또 하는 것은 뭐냐면 그렇게 사회적 합의를 이루자고 사회적 합의를 이루자고 요청을 했는데 왜 이메일로만 신청을 가능합니까? 이메일 신청 못하는 사람은 도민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르신들이랑 젊으신 분들도 이메일로 신청하냐고 물어보니까 자기 이메일로 신청 못하니까 대신해달라 할 사람들도 젊으신 분들 많단 말입니다.
맞습니다.
왜, 왜 이렇게 중요한 공청회를, 공청회를 한다고 방송에, 언론에, 어, 티비에 보도, 보도된 적 있습니까? 여기 케이비에스도 와 계시는데 물어봅니다.
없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 공청회 날짜 십구 일 날 하니까 방, 어, 방청 신청하라 방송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는 못 봤습니다. 우리는 못 봤고 저번 십일, 십일월 이십일 할 때도 방송으로 나가는 거, 공식적으로 나가는 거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맞습니다.
왜 이렇게 도둑 공청회를 하는 것입니까? 분명히 경남도민의 근 오십삼 퍼센트가 학생인권조례에 반대한다는 게 분명히 언론 보도에 나갔습니다.
처리해라.
찬성하는 분들은 십몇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도둑 공청회를 하기 위해서 같은 날, 같은 시간 통영에 칠십팔 명이 뭡니까? 통영만 하는 게 아닙니다. 통영은 통영, 고성, 거제, 시민이, 도민이 얼마나 됩니까? 그런데 칠십팔 명이 뭡니까? 그리고 찬성 반대, 찬성 반대를 어, 명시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찬성 삼십몇 명, 반대 삼십몇 명 들어간 게 그 통영, 거제, 어, 그 고성의 시민들의 의견입니까? 삼십몇 명의 시, 시민의 의견입니까?
아닙니다.
충분히 도민들의 의견을 듣고 분명히 저번에 사태가 난 게 무엇입니까? 저번에 사태가 난 게 사회적 합의를 이루지 않고 불공정하게 진행됐기 때문에 이 일이 진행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바로 이런 일을 하고 도둑 공청회를 하겠다는데 어떤 도민이 가만히 있을 수 있고 어떤 학부모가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불공정 공청입니다. 다섯 개 다 처리하고 정확하게는 한 번이라도.
제대로 공청회를 운동장에서 전 도민들이 어? 자유롭게 참석해서 설명해서 정확하게 할 수 있으며 인정합니다. 이번에 다섯 군데 하는 것은 철저하게 불공정 중에 불공정이니까 우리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정책 정확하게 하세요.
잠깐 기자님, 기자님 어디 기자님이십니까?
아, 도민일보 왔습니다.
도민일보요?
도민을 정확하게 하시고 우리는 예, 케이비에스도 우리 언론들도 정확하게 보도를 해주십시오.
예, 도민일보 부탁드립니다. 공정하게 해주십시오.
가감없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대로 하시면 파행이 됩니다.
그리고.
자, 우리 한번 외칩시다. 경남학생인권조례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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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경남인권조례를 졸속으로 밀고 가는 박교육, 박교훈 교육감은 퇴진하라!
네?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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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속 공, 불공정 공청회를 중지하라!
그렇게 듣기 싫습니까? 아니, 보시다시피.
중지하라! 중지하라!